오늘 소개할 가게는 타이페이 교자 전문 이자카야 치치에 왔습니다. 여기서는 스마트폰으로 주문이 가능하답니다. 여기 가게의 타이페이 교자는 납작하고 긴 교자를 굽는 게 특징입니다. 그 외에 안주로는 쇼롱포하고 마파두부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교자 소스로 비전 소스와 특제간장, 라유가 있어서 취향껏 조합해서 드시면 된답니다. 비전 소스고요. 특제간장이에요. 이거는 자릿세로 주는 과자예요. 이거는 과자에 찍어 먹는 소스입니다. 과자는 소스에 찍어 먹으면 바삭한 게 맛있답니다. 이자카야니까 술도 한잔 해야겠죠. 병에 든 건 아세로라 사와고요. 이건 쟈스민차예요. 이렇게 섞어서 드셔주시면 된답니다. 맛은 무난해요. 이게 오리지널 봉모양 교자입니다. 이거는 파가 올라간 거고요. 치즈 쇼롱포, 타이완 쇼롱포입니다. 생각보다 바삭하진 않더라고요. 오히려 피가 살짝 쫄깃하게 느껴졌어요. 안에 마늘은 안 들어갔고요. 개인적으로는 내용물이 좀 더 많았으면 했어요. 소스를 찍어서 먹어봤는데 소스 맛이 좀 강했어요. 파가 올라간 교자도 비슷한 느낌이었습니다. 두 개 중에서는 개인적으로 오리지널이 괜찮았던 것 같아요. 다음은 치즈 쇼롱포인데요. 이건 추천드리지 않아요. 꿀을 찍어 먹으니까 고르곤졸라 피자 먹는 느낌이었어요. 그냥 쇼롱포는 평범했습니다. 닭고기에 라유가 들어간 나물입니다. 이건 맛있었어요. 입안을 산뜻하게 해주더라고요. 마지막으로는 호르몬이 들어간 마파두부인데요. 이건 진짜 뜨거웠어요. 이 마파두부에 교자를 찍어 먹으면 맛있었을 것 같습니다. 맵기는 한국인 기준으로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이자카야에서 이렇게 다양하게 먹는 사람도 드물 것 같긴 한데요. 제 개인적인 평가를 해보자면 봉교자, 마파두부, 나물은 괜찮았습니다. 술은 여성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달콤하고 알코올감이 약한 술이 주류였거든요. 그래서 저는 5점 만점 중에 3.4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잘 먹었습니다.